안녕하세요. 느티골 고추입니다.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오늘이 시월 십일입니다. 지금 다섯 시 정도 됐습니다. 하, 고추 약친제가 한 연마가리 친제가 지금 한 이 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주 정도 됐는데 비가 뭐 일주일 동안 볕이 없어 가지고 일주일 동안 햇볕이 없어 가지고 고추가 많이 안 익었습니다. 안 그러면 고추가 지금 많이 익었을 건데 지금 비가 뭐 한 오 일 정도 뭐 볕이 없었는데 그래도 한번 보이소. 고추는 뭐 많이 익었습니다. 아, 지금 내일부터도 고추를 좀 따고 한번 따고 고추를 한번 따고 이제 나무를 또 밑에 잘라야 되겠습니다. 예. 예, 나무를 잘라야 또 여기 보면 예, 나무도 자르면 또 많이 익습니다. 지금은 뭐 나무가 살아있는 데서 이걸 안 깨네. 그게 좀 그런데 지금 또 한번 따고 나면 한번 따고 또 밑에 잘라버리면 남은 것들이 또 다 있습니다. 예. 올해는 하여튼 뭐가 날씨가 안 좋아 가지고 고추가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뭐 고추는 뭐 아주 그냥 많습니다. 예, 이렇게 고랑고랑이 대 보면 고추가 많습니다. 이렇게. 아, 이게 아주 그냥 자리고 또 익고 하려고 하면은 한 보름에서 한 이십 일 돼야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예, 이런 데는 뭐 고추가 내일 한번 따고 내일 다 따지는 못하고 한 이틀, 이틀 넘게 걸리지 싶습니다. 이렇게 이틀 넘게 걸리지 싶대. 고추가 이거 실제 보면 많습니다. 이거 사진으로는 별로 많이 안 보이는데 이거 고추 엄청납니다. 예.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